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미스타리tv 미스타리입니다.
미스터 최입니다.
네, 자, 오늘은 우리가, 어, 드디어 한일 크루즈 이천이십사 년, 어, 상품이 연락 오자마자 바로 우리가 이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어, 여기가 어디냐면 조금 이따 얘기해 드리도록 하고, <laughs> 중요한 것은 드디어, 예, 내년 오월하고 유월, 예, 두 항차, 두 항차에서 한일 크루즈가 이렇게 일주일 정도 해서, 어, 오월, 유월 두 번에 걸쳐서 진행이 되는 게 확정이 되었다는 소식을 받았고요.
네네네.
사실 우리가 지금 내일 이제 동부지중해 크루즈 인솔을 가야 되는데 <laughs> 오늘 연락을 받아가지고 <laughs> 늘 그렇듯이 그래서 먼저 안내를 좀 드리고 이렇게 진행할 얘기고, 그리고 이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십시오. 그래서 한일 크루즈를 우리가 그간에 이제 좀 판매를 적극적으로 하지 못했는데 이번에 열두 명 이상만 예약이 되면 저희 미스터 리와 미스터 최가 같이 동행을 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근데 아시다시피 이거는 저희가 기획하는 상품이 아니라 어, 상품을 운영하는 데가 따로 있어요. 그래서 인솔자도 다 따로 있고 하긴 한데, 그래도, 어, 우리가 이제 우리 이제 또 구독자분들하고 좀 만날 수 있는 기회도 좀 가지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전세선 한일 크루즈를 이렇게 해본 지가 코로나 전에 좀 오래됐다 보니까 지금 시장에서 이제 좀 분위기나 반응도 좀 궁금하기도 하고 우리 역시도.
네.
그래서, 어, 어차피 저희가 마진율이나 수익률이 사실 뻔히 정해져 있는 상황에서 할인은 다 해드리지만 저희도 즉 저희 비용을 들여서, 어, 조인을 할 예정에 있습니다. 그래서 열두 분 정도만, 어, 오월이든 유월이든 예약이 된다면 우리도 같이 가보는 걸로, 어, 그렇게 이제, 어, 계획을 하고 있는데요. 일단은 날짜하고 비용부터 한번 우리 미스터 최가 얘기를 좀 해주시죠.
어, 네. 저도 이제 방금 받아가지고 보면서 말씀드려야 됩니다.
네네. <laughs> 네네.
일단은 지금 두 날짜 다 오박 육 일입니다. 오박 육 일이고요.
네.
어, 오월 이십육 일 출발이 있고요. 어, 유월 삼 일 출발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일단은 지금 내측 객실 기준으로 해서 이제 백육십사만 원부터, 어, 백육십사만 원부터 상품이 있고요.
네네.
요게 지금 객실 등급에 따라서 조기예약 할인이 또 있습니다.
네네네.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정도. 요 조기예약 할인은 이제 객실 타입에 따라 다른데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정도 상당히 이제 할인이 있고, 요거는 이제 올해, 어, 연말, 그러니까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이제 완납 조건입니다.
네. 네네.
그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완납 조건에 한해서 저희가 이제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조기예약 할인이 있고요.
네네네.
내측 객실 백육십사만 원부터 이제 객실 타입에 따라서, 어, 요금은 좀 상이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네네네. 발코니는 어느 정도 하죠? 대략?
잠깐만요. 이게 발코니가
이백십구만 원인가 했던 것 같은데.
어, 맞아요. 이게 발코니도 타입이 몇 개 있다 보니까 지금 발코니 같은 경우 이백십구만 원하고 이제 이백이십구만 원.
그죠? 네네네.
발코니 클래식이 이백십구만 원, 이제 프리미엄이 이백이십구만 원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십이월 연말까지 우리가 조기 예약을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까지 하고요. 그 다음에 아무래도 이제 가족 단위가 많기 때문에 부산 출도차, 그래서 이제 삼, 사인실 같은 경우도 문의가 많은데, 어, 그런 아동 요금들도 별도로 있는데, 특히 삼, 사인실은 좀 빨리 이렇게, 어, 예약을 해 주셔야 되고요. 그래서 사실 저희가 기획하고 운영하는 상품은 아니기 때문에 이게 좀 애매한 부분이 있긴 한데, 그래도 우리가 이제 또 구독자분들이나 우리 또 이제 저희가 어, 수익을 생각하지 않고, 어, 저희도 그냥 저희 비용 들여서 어차피 가야 되는 부분이니까, 어, 열두 분만 이제 이상만 예약이 되면 저희도 같이 가고, 아마 서른다섯 분 정도가 이제 한 항차가 다 채워지면 저희가 기항지 투어도 거기 인솔자와 주최 측이 있지만 저희가 단독으로 뭐 조금 각색해서라도 뭐 아니면 우리끼리라도 그렇게 행사를 좀 해볼 수 있도록 또 이제, 어, 이 뭐라 그럴까요? 기획처에다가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그렇게 하고 있는데요. 어, 그래서 우리가 갑자기 또 이렇게 한일 크루즈를 판매를 좀 적극적으로 해 보겠다라고 생각한 계기가 있을까요?
어, 그럼 뭐 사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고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고, 사실, 어, 이게 동남아 크루즈가 아무래도 조금 이제 접근성이 조금 그나마 좀 가까웠는데, 사실 뭐 싱가포르도 일곱 시간이잖아요.
네네. 네. 네. 네네네.
그래서 이제 뭐 항공 비용, 항공의 시간과 이제 비용을 들이지 않고 탈 수 있는 가까운 이제 거리의 이제 크루즈고, 그리고 이제 싱가포르 크루즈가 이제 중국으로 넘어가면서 조금 이제 애매해지다 보니까 아무래도 저희가 좀 너무나 좀 장거리 위주의 상품 운영이 되다 보니까 좀 이런 상품들을 좀 운영을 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도 좀 있고요.
네네. 네.
그리고 사실 이제 이 한일 크루즈가 이제 시장 내에서 이제 호불호가 굉장히 많이 나뉩니다.
네네.
이게 이제 뭐 이게 좀 그 간극이 좀 심하다 보니까 이게 사실 이제 어, 좀 어떤 거에 좀 초점을 둬야 되는지도 좀 어려운 부분이고, 이게 저희도 직접 한번 이제 좀 경험을 해봐야 될 필요성도 좀 느끼고, 그래서 이제 저희가 좀 제대로 된 안내를 하고 이제 갔을 때 뭐 이런 거에 대해서 피드백들도 좀 필요하다 보니까 좀 이번에는 좀 그래도 좀 같이 좀 동행을 하고 좀 적극적으로 판매를 좀 해보려고 하는 이제 그런 상황인 거죠.
네. 네네. 네네. 네네네. 그리고 미스터 트롯이나 뭐 이렇게 그런 공연이 되어 있는 그런 상품은 아니고요.
음,
왜냐면 또 미스터 트롯 공연이나 김호중 씨 팬클럽 이런 행사를 했는데 이게 이제 좀 극단적으로 많이 갈렸어요. 당연히 팬들의 입장에서는, 그리고 주최 측에서도 이제 예약이 엄청나게 빨리 잘 됐지만, 어, 팬이 아닌 입장에서 순수 크루즈를 목적으로 탑승했던 분들의 만족도는 사실 어, 너무 그쪽 그 공연, 어, 공연 위주로 좀 포커싱이 돼가지고, 어, 그런 좀 이제 좀 만족을 하지 못하였던 그런 후기들도 꽤 많이 있었거든요.
음,
그래서 이 항차 같은 경우는 그런 미스터 트로트나 그런 공연이 있는 그런 게 아니라 우리 기존의 일반 크루즈 여행이니까 그렇게 참고해 주시고, 오박 육 일로 해서 아까 오월 육일 두 날짜, 그리고 기항지가 근데 이제 두 군데 정도죠, 그죠?
네. 네, 맞습니다.
네, 해상이 이 회 정도 하고 어디 어디 들어가는 걸로 되어 있죠, 그죠?
그게 이제 항차 날짜만 조금 다른데요.
아, 네네.
일단은 하코다테하고 이제 니가타 여기 두 개가 들어간 날짜가 있고, 그리고 이제 하코다테하고 아오모리 어, 요 두 지역이 들어간 날짜가 있습니다.
네네. 네. 음, 네네네. 음, 마찬가지로 뭐 일반적으로는 가기 힘든 지역이니까, 그죠?
음, 음, 맞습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크루즈 여행으로 이렇게 메리트를 느낄 수 있는 그런 부분이다라고 말씀드려볼 수 있겠네요. 자, 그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어, 다시 한번 얘기를 하지만 저희도 사비를 들여서 <laughs> 물론 뭐 고객이 예약을 해주시면 약간의 수익이 생기겠지만, 그래서 이렇게 또 함께 할 수 있는 기회를, 그리고 저희도 코로나 이전에도 뭐 판매를 많이 했었지만 코로나 이후에 한번 또 가서 분위기를 또 어, 봐야 될 부분도 있고 해서, 그래서 오월, 유월 열두 분 이상 이렇게 예약이 되면은 저희도 함께 그렇게 동행도 하고요. 같이 이렇게 촬영도 좀 하고요. <laughs> 그렇게 기회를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시고 싶은 얘기 있으면 하시고 마무리할게요.
어, 그냥 두 날짜다 열두 분이 넘으면 어떻게 되나요?
두 번 다 가야 되는 거예요?
<laughs> 아, 일단은 그 사실 저번에 그 저희 인솔자 하진영 쌤 인터뷰도 그렇고 이게 또 저희가 좀 생각지 못한 부분들도 좀 많이 있고 이게 그죠, 저희가 늘 정답은 아니다 보니까 좀 다양한 시각에서 이제 좀 다양한 의견들을 들어봤을 때 어, 참 사실 종잡을 수가 없더라고요.
<laughs> 어, 네네. 네네.
한일 크루즈 요 전세선 같은 경우는 아, 좋다는 분은 한도 끝도 없이 좋다 그러고 아, 싫다 하는 분들은 또 한도 끝도 없이 싫다 하시니까 그게 이제 좀 그런 것들을 어, 좀 직접 가서 보고 저희도 조금 이제 같이 좀 공유할 수 있는 좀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네. <laughs> 네네. 음. 네네. 그런 식으로 해서 우리 예, 전화번호하고 띄워드릴 테니까 어, 자세한 안내는 우리 사무실로 문의를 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는 지금 호텔인데 <laughs> 내일 아침에 또 동부지중해 이제 출장 전에 급하게 이렇게 어, 촬영을 드렸습니다.
아,
우리 미세스 송이 또 사무실에 있으니까요. 많이 문의 주시고 우리는 또 어, 동부지중해 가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스타리티비 미스타리.
미스터 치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